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에 있는 예술의 전당을 함께 걷겠습니다. 8월 이렇게 여름을 또 보내기가 이제 아쉬워지는 날들이 이제 됐는데, 마지막 주, 8월 마지막 주에 이렇게 서머 페스티벌 해가지고 좋은 공연들이 많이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도 저렴하고 이렇게 다채로운 연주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장소입니다. 예술의 전당은 가는 길도 그렇고 공연장 외부도 그렇고 내부 공연장도 그렇고 예술적인 감각이 다 묻어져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설레이고 이렇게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아주 좋아지는 그런 좀 따뜻한 감정들이 좀 생기고, 공연은 아무래도 악기 연주회를 라이브로 들을 수 있으니까 말이 필요 없는 그런 좋은 공연들을 볼 수 있고요. 이런 건축물들과 건물들 자체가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사진 찍어도 굉장히 잘 나오고, 공연 내부에 있는 그런 모습들, 공연장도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이렇게 음악도 듣고 좋은 모습들, 그리고 그런 풍경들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저녁 때부터 해서 음악 분수가 굉장히 멋있게 펼쳐지는데요. 클래식 음악과 어우러져서 굉장히 환상적인 분위기를 만듭니다. 잠시 감상해 볼까요? 네, 저는 음악멍이라는 그런 표현이 생각이 났는데, 보통 캠핑이나 이렇게 야외 가면은 불멍 해가지고 불만 쳐다봐도 이렇게 좀 힐링이 되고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곳은 그야말로 이제 음악멍입니다. 그래서 음악이 나오고 아름다운 분수쇼가 같이 펼쳐지니까 이렇게 발을 떼기가 힘들더라고요. 연속으로 이렇게 좋은 음악과 함께 좋은 분수쇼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예술의 전당은 조금 어렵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특별한 날 가거나 어쩌다 이렇게 맘 먹고 공연을 한번 보자 했을 때 가거나 꼭 누구와 같이 가야 되거나 이제 그런 건 줄 그럴 거라고 저도 생각을 했는데 그냥 가볍게 음악을 듣고 좋은 풍경을 보고 좀 쉽게 느낄 수 있는, 친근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구나 하는 부분들을 새삼 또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저렴한 가격으로 또 너무 좋은 공연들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내외 해가지고 아름다운 건축물과 이런 음악쇼 같은 것도 펼쳐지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있게 알찬 시간, 힐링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예술의 전당 정말 추천드리고 가벼운 마음으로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는 장소입니다. 감사합니다.